자, 다시 6분 무대 위로 모셨습니다. 이제 공식 인터뷰를 시작할 텐데요. 가장 먼저 오현종 감독님께 질문을 좀 드려볼까 합니다. 작품에 대한 소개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바쁘신 가운데서도 투깝스 제작 발표를 위해서 MBC를 찾아주신 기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저희 작품은 하이라이트 영상을 통해서 기자님들께서 접해 보셨듯이 굉장히 다양한 복합 장르를 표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액션과 코미디와 판타지와 로맨스가 버무려진 시청자들에게 통쾌한 이야기를 전해줄 수 있는 드라마로 제작이 되고 있고요. 배우들과 저희 제작진이 추운 날씨 속에서도 열심히 땀 흘려가면서 만들고 있으니까 많은 기대와 홍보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박수 한번 칠까요? 네. 네, 짧지만 강렬한 작품에 대한 소개였고요. 다음은 변상순 작가님께 마이크를 좀 넘길까 합니다. 드라마의 집필 의도라든지 뭐 작가님 시각으로 봤을 때 감독님 말씀에 보충할 부분이라든지 이런 생각에 대해서 좀 여쭙고자 하는데요. 답변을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안녕하세요. 이번 작품의 극본을 맡은 변상순입니다. 이번 작품에 대한 설명은 앞서 이제 감독님께서 잘 설명해 주신 것 같고요. 제가 조금 보충 말씀을 드리자면 이 작품의 가장 큰 핵심은 그 형사와 그리고 사기꾼의 공조 수사라는 점인데, 그게 형사의 몸에 한 형사의 몸에 두 영혼이 들어가서 정석대로인 정의를 실현하는 그림이 아니라 그 뭔가 깝스럽고, 제가 살짝 비속어를 쓸게요. 깝스럽고 뭔가 비정상적인 행동으로 사건을 해결해 나가지만 종국엔 그 사건의 해결이 우리 사회에 꼭 필요한 정의 실현으로 맞닿아 있다는 점에서 이 작품은 좀 새로운 의미가 있지 않나 싶고요. 그리고 일단은 대한민국 탑 배우인 조정석 씨께서 1인 2역을 소화를 하시는 데 있어서 이 작품은 제가 처음부터 기획할 때부터 마치 조정석이라는 배우를 염두에 두고 작품을 기획했다고 할 정도로 조정석이라는 배우의 큰 힘이 작품 안에서 많이 느껴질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보시는 동안 매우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거라고 장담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다음은 천만다행으로 이번 작품에 캐스팅이 되었죠. <laughs> 예, 고려하고 이제 글을 쓰셨다고 했는데 오늘 조정석 씨께 작품에 대한 소개는 짧게 주겠고요. 그리고 역할에 대한 소개와 간단한 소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차동탁 역을 맡은 조정석입니다.
이렇게 먼저 일단 많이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서 감독님과 작가님께서 작품에 대한 소개를 충분히 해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작품을 봤을 때 처음에 너무 재밌게 읽어서 이 작품을 거침없이 선택하게 되었고, 그리고 말씀하신 것처럼 1인 2역을 맡았는데 일단 차동탁 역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말씀드리자면 불의를 못 참고 그리고 정의 실현을 위해서 열심히 불철주야 노력하는 형사로서 아주 작지만 큰 사건에 연루가 되어서 좀 그 사건을 해결해 나가기 위해서 드라마에서 굉장히 노력하는 모습들이 보여지는데 거기에 이제 공수창이란 역할의 선호 씨를 만나게 되어서 둘이 고리에 고리를 문 그런 운명적인 어떤 그런 사이라는 걸 나중에 깨닫게 되고, 어쨌든 그러면서 결국엔 제 몸에, 차동탁 몸에 공수창이란 그 인물이 빙의를 하게 되죠. 그래서 본의 아니게 1인 2역을 맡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너무나 고되고요. <laughs> 얘기하다 보니까 제가 <laughs> 저의 한탄이 갑자기, 예, 죄송합니다. 예, 어쨌든 예, 그렇습니다. 예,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네, 잘 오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박수도 고맙습니다. 네, 다음은 혜리 씨께 역할에 대한 소개와 짧은 소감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송지안 역할을 맡은 혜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MBC 드라마로는 처음 인사드리는 것 같은데요. 너무 떨리네요. 일단은 저도 대본을 너무 재밌게 읽었고요. 일단은 감독님이랑 작가님을 뵀을 때 너무 신뢰가 많이 가서 선택한 작품이고, 그리고 무엇보다 Jo Jung Seok 선배님이 <laughs> 옆에 계셨기 때문에 더욱더 이 작품을 재밌게 읽었던 것 같고요. 송지안이라는 캐릭터는요, 굉장히 용감하고 불의를 참지 못하고 좀 까칠할 수도 있는 그런 캐릭터인데요. 동탁을 만나면서, 그리고 수창이 빙의된 동탁을 만나면서 이렇게 제일 가까이 있는 그런 인물인데, <laughs> 제일 가까이 있는 인물입니다. 네. 네.
네, 대단하군요. 소감도 좀 부탁드릴게요. 예, 네.
아, 네. 지금 네, 열심히 찍고 있는데요. 저도 하이라이트를 처음 봤어요. 근데 너무 저도 첫 방송이 기대가 되고 많이 떨리네요. 네.
네, 떨리지만 설레시기도 하죠. 예, 알겠습니다. 다음은 김선호 씨께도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공수창 역할의 김선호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천부적인 <laughs> 사기꾼이라고, 네, 사기꾼이고요. 영혼이 돼서 이제 차동탁 몸에 빙의하는, 네, 역할이고요. 사실 저도 이거 지금 처음 봤는데 너무 재밌을 것 같고 <laughs> 나 너무 재밌네 <laughs> 우리 거. 그래서 너무 설레고요. 네, 고생한 보람이 있구나 막 이런 생각 역시, 네, 역시입니다. 네. <laughs> 그리고 기대되고요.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임세미 씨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고봉숙 역을 맡은 임세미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laughs> 저는 여기 옆에 계신 김선호 선배의 이제 수창이를 쫓아다니고 좋아하고 따르는 캐릭터예요. 그래서 좀 가족 없이 외롭게 자랐지만 당차고 씩씩한 캐릭터로 미워할 수 없는 인물이라고 <laughs> 생각합니다. 네, 저도 오늘 처음 봤는데 저는 사실 아직 촬영장에 많이 가질 못해가지고 정말 기대하면서 혼자서 이제 상상만으로만 보다가 이렇게 보니까 엄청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방송이 정말 기대가 되고요. 제 캐릭터는 저도 마찬가지로 소매치기를 하면서 이제 전과범으로 나오는데 저희 전과범 맞을까요? 네. 근데 이제 앞으로 어떻게 변화할지 많이 기대해 주시고 투깝스 많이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